애군 타파! 순순히 항복해라!
레이븐 어둠 율파! 핫! 불타올라라! 야! 우!
얌전히 있으라고!
내 부름에 답하거라!
똑바로 서야 할걸? 자! 널 체포!
칠흑의 날개여!
방해하지 마!
화염을 삼키는 활! 핫! 야! 핫! 야! 핫! 야!
최후 통첩이다!
단죄의 이름으로
번개의 힘으로
아가씨의 뜻!
순순히 항복해라!
무기 율파! 핫! 호호! 야! 핫!
얌전히 있으라고! 애군 타파!
불타올라라!
최후 통첩이다!
짜잔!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하늘의 칭명 나타나.
안개를 가르리!
물러가라! 어찌!
아! 폭풍!
날 찬송하렴!
보인 황로.
반짝이는 순간!
의식의 얼음 분식.
순순히 자백해!
급여 사료. 차가운 얼음의 화신.
등장!
갓! 안개를 가르리!
야, 물러가라! 올림플 고리! 널 체포하겠다!
레이븐! 단선차에게! 야! <laughs> 물러서! 핫! 야! 야! 우! 야!
번개의 힘으로 정화한다! 애군 탑!
버려!
유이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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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서! 야!
아가씨의 뜻.
이건 필요한 무력이다! 움직이지 방해하지 마!
야! 불타올라라! 야! 나와라 우주!
최후 통첩이다! 널 계속 얌전히 있으라고!
아묘의 화염을 삼키는 활! 물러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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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또 시작이시.
움직이지 마! 순순히 똑바로 서야 할걸? 번개 두고 봐.
단죄의 이 날 찬송하렴. 내 이름으로
참모습을 부여하리.
폭풍!
내 명을 받들라! 도인 황검! 기와 정신을
기엇!
계율에 따라 행하리.
나와라! 안개를 가르리! 덤벼!
짜잔! 온 세상을 따뜻하게!
영혼 소환.
물러서라! 폭풍!
흑! 핫! 협!
급여 사령. 발뺌하지 마!
하늘의 칭명.
도인 황검! 순순히 자백해!
나타나.
검인 연비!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폭풍!
후회하게 만들어주마. 참모습을.
순순히 죽거라.
차가운 얼음의 화신.
순순히 자백해!
반짝이는 순간!
도인 황검!
울림풀 고리. 순순히 항복해라.
화염을 삼키는 활! 야! 야!
핫!
물러서!
야! 야! 핫! 야!
최후 통첩이다! 똑바로 서야 할걸? 방해하지 마! 널 체포한
아너의 현상 율파! 우후하! 야!
무기를 버려!
불타올라라!
번개의 힘으로 정화!
화염을 삼키는 활!
물러서! 이건 필요한 무력이다!
아가씨의 뜻.
애군 타파!
야!
의식의 얼음 분신, 차가운 얼음의 화신.
등장! 반짝이는 순간!
순순히 자백해. 도인 황검. 네 명을 흔들라.
참모습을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하늘의 칭명.
폭풍!
기와 정신을
온 세상을 따뜻하게!
덤벼! 순순히 자백해.
날 찬송하렴!
같이 춤추고 싶니? 함께 차가운 얼음의 화신.
함께 춤춰볼까?
오아시스를 위하여. 어! 도인 황검.
얌전한 관객이 되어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안개를 가르리.
참모습을.
나와라. 순순히 죽거라.
적어도.